잘 가.
아, 잠깐, 감독, 감독, 감독. 감독 왜 이래? 아씨, 잠깐만, 아니, 감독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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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신규 스테이지.
심장. 저런.
두 번째 스테이지.
포탑 전개. 됐고. 여기야. 수류탄! A지점 적 다수 발견. 폭탄 로봇 출동! 하나는 잡았고.
충격 화살. 어디든 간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치웠고.
뭐야, 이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A의 스파이크다.
이거 킬소리 이렇게 작아.
끝냈네. 좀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잡았다.
오케이, 나이스.
여기야.
실명 성공.
충격 화살이다.
커트. 냠냠. 첩첩.
아니 돌리잖아 돌리잖아. C로 돌려. 아니 칼.
수류탄! 폭탄 받아라. 여기야. 여길 지킬게. 스파이크를 설치한다. 잘 가. 이쪽이야. 깨끗하게.
피입했으니까.
맨 출동.
피입해서 30을 한 거예요. 예? 알겠죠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없어리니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렇지.
아, 그래도 19kill 했다, 야.
설치.
지네가 문 닫아. 아, 뭐야. 뭐야, 이 새끼. 와, 그냥 자리 선정 미쳐 날뛰고 있어요. 그냥 미쳐 날뛰고 있고.
레이나.
하하, 개, 에이.
아, 뭐야, 뭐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우리 제트는?
야, 좀, 너네 좀 시끄러워. 좀 줄일게.
죄송합니다. 히히.
좋아, 가자.
아, 내 눈. 잘 가.
어야, 개딸피, 개딸피, 개딸피.
재장전 중.
아, 제트, 얘 어디 가, 계속.
빨리 들어가.
아우, 저 제트. 아니, 제트가 없는데 어떻게 돌아.
아니, 개씨. 아니, 들어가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내가 먼저 들어가자. 야, 이 자식아. 빨리, 빨리 들어가라고. 빨리 빨리 들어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안 들려. 기다려봐, 좀.
이미 지금 크크르 핑퐁 위치 뻔하죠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이고, 졌다. <laughs> 졌다. 아, 이거 피닉스 차이다.
조심해.
이거 지면 진짜. <laughs> 에이그 피닉스 차이.
야, 조용히 해봐. 안 들려, 일도.
응. 무조건 님 옆이지. 아니, 그걸 몰라? 무조건 메인이야. 아니, 메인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스파이크를 확보했다.
아이고, 잘 가세요. 피닉스 차이요. 피닉스 차이요. 아이고, 피닉스 차이.
어딜 감히.
헤이.
궁극기 준비 여기야.
히히.
좋아, 가자. 눈 가려라.
아, 나 두나고는 뭐야, 이거.
펑이요.
헤헤. 헤헤.
아니, 아빠 여기 보는데.
나 안 던져. 나 2kill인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재장전 중.
빠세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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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세기.
애썼는데 <laughs> 내가 막아버렸네.
재장전.
아니, 춤을 좀. 미드가 많다고. 하이 미드 어디? 없잖아, 미드.
간다. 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
기다려봐. 빠세기!
여기야.
아! 이게 왜 해다가 맞아?
이쪽이야.
나이스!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나 궁.
B에
나 살려주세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ZC 클래식으로 싹 캐리한다, 진짜.
이거야.
이랑 밴달 못 껴. IGX 아니면 아이고.
당연히, RGX야. 그리고 나 신스킨 샀어, 팬텀만.
IGX 뭘로?
RGX 파란 색깔. <laughs>
판매하라.
아, 빨리 와봐.
내 거라고.
어, 안에 있다.
잠깐만 25,000원 가져가.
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Bomb drop, bomb drop. 오케이.
수비팀 승리.
네. 아, 어째서 내 막
옥상 맞네.
아, 야야, heal, heal, heal.
이렇게 없어, 우리 거기.
여기야.
아, 진짜 오면 저거. 아니. <laughs>
적 포착.
아, 뭐야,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나 heal 좀, 나 heal.
대장전 중.
나 healer 있잖아. 아니, 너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뒤에, 뒤에, 뒤에.
네, 날린다. 실명 성공.
아, 뭐야?
여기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어, 가짜는 보냈고 궁극기 준비와 총 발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다 죽어라!
여기야.
너도 죽어, 레이즈! 너 죽으라고, 레이즈. 가서 그냥 던져. 내가 carry할게.
우리 팀 트롤 있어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오케이, 야, 죽여라, 레이즈.
내가 carry해야 돼. 아니야, 니네 캐리해야지.
어제 꼴등이 2등한테.
30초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 설치.
다시를 열어볼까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아니.
조심해.
어, 내가 1등이야, 이 자식들아! 갑바 다시 살아.
응, 어차피 갑바 또 살려있죠?
쉽네. 맞아요.
아, 수준 겁나 많이 딸려.
아, 진짜. 브리치 레이즈 차이.
그냥 가서 무결점 줘.
가짜는 보냈고.
무결점 줘. 그냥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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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? 이게 맞아?
아니, 일부러 간지 챙기려고 준 거야. 일부러 준 거야.
맞아, 맞아. 진짜 간지 챙기려고. 진짜 어차피 지는 건데.
수류탄!
뭐하냐. 얘 칼이 왜 이렇게 좋아.
아, 100% 후카있지, 이러면.
맞아, 100% 혹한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 어?
좋은데? 궁극기 준비 완료.
클럿.
응? 아니, 그냥, 뭐하냐?
진짜. 브리치 레이즈 차이.
그냥 가서 무결점 줘.
가짜는 보냈고.
무결점 줘. 그냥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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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? 이게 맞아?
아니, 일부러 간지 챙기려고 돈 거야.
여기 총.
일부러 준 거야.
맞아, 맞아. 진짜 간지 챙기려고. 진짜 어차피 지는 건데.
수류탄!
뭐하냐. 얘 칼이 왜 이렇게 좋아.
아, 100% 후카있지, 이러면.
맞아, 100% 혹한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 어?
좋은데? 궁극기 준비 완료.
어?
클럿.
응?